요즘 인공치아를 심는 임플란트 시술 받는 사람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술을 받고 부작용이 생겼다거나 문제가 생겨 치료를 멈췄을 때 돈을 너무 적게 돌려줘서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어떤 걸 주의해야 할지 박예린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1년 전 어금니가 깨져 임플란트 시술을 받았던 60대 A씨. 시술비를 싸게 해준다는 말에 전액인 74만 원을 선납했지만 발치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 치료를 중도 포기했습니다. 병원 측에 환불을 요구했지만 돌려받은 환급금은 39만 원뿐이었습니다.
근데 환불 과정에서 그 상담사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35만 원 뼈 이식 비용이라고 그래요. 치과 의사가 저한테 뼈 이식이 필요하다든지 뼈 이식을 했다 할지 뭐 이런 방법도 없었어요. 믿을 수가 좀 없고 너무 황당하죠.
만 65세 이상 임플란트 시술에 건강보험이 적용되면서 시술은 계속 늘어나 지난해 61만 2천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시술이 보편화되면서 민원 분쟁 건수도 급증해 최근 3년간 소비자원에 접수된 임플란트 관련 소비자 상담 건수는 4천 건이 훌쩍 넘고 피해 구제 건수도 3년 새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10명 중 6명은 부작용을 호소했는데 시술한 임플란트 교합이 맞지 않다거나 임플란트가 떨어지고 시술 부위 주위로 염증이 발생한 경우 등이었습니다. 치료가 중단됐을 때 환불 과정에서 발생하는 분쟁도 빈번했습니다. 치료 전 선납금을 냈다가 환불을 요청하면 선납금에서 임시 치아 제작이나 검사 비용을 과하게 공제하는 겁니다. 광고에선 저렴한 금액을 제시하고 추가 시술비를 요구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시술비 전액을 선납으로 요구하는 치과를 주의하고 저렴한 시술비를 내세운 광고는 실제 지불하는 비용과 차이가 없는지 따져봐야 합니다.